안녕하십니까, 송암여행입니다. 여기는 경상남도 창녕군에 위치한 우포늪 습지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우포늪은 우리나라에서 최대 규모로 가장 큰 늪입니다. 약 1억 4천만 년 전에 이 우포늪이 형성이 됐다고 하는데요. 대단합니다. 아주 넓고 크고 공기도 좋고 좋습니다. 이 늪지역을 메워서 그동안 농경지로 사용하다가 2017년도에 다시 복원한 것입니다. 다시 습지를 만들어서 오늘날에 이렇게 관광상품화가 됐고 아주 경상도에 맑고 깨끗한 큰 호수 같은 넓은 그런 늪지가 있어서 아주 기쁘고 감사합니다. 이게 1998년도에 국제습지보전협약에 등록이 됐답니다. 하여튼 세계에서도 몇 번째 안 가는 그런 늪인데 아주 맑고 깨끗하고 좋습니다. 감상들 하십시오. 5월 말에 그 날씨인데 아주 깨끗하고 공기도 좋고 좋습니다. 나름 비록 흐렸지만 비 오고 난 다음에 지금 그친 상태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그런 늪지에서 물고기도 또 잉어도 자라네요. 보니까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우리는 일 전망대에 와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다 도달할 수는 없고 너무 규모가 커서. 여기는 D입니다. 이 그 습지, 녹지, 늪, 딘디도 지금 찔레꽃도 자라고 여기 지금 물이 함정입니다. 다 물입니다. 물속에서 이게 식물과 나무들이 자라는 겁니다. 헛짓다가 큰일 납니다. 아주 찔레꽃 냄새가 팍 풍깁니다. 이쪽은 도로입니다. 비포장 흙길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산책로인데 아주 좋습니다. 흙을 밟으니까 힐링이 됩니다. 다 늪지역입니다. 아주 넓고 큰 호숫가처럼 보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시원한 바람과 함께 몸과 마음에 깨끗이 카사리스 정화가 됩니다. 어떻습니까? 우포늪 멋있지요? 감상들 잘 하셨습니까? 맑은 바람과 공기와 시원한 마음이 확 풀립니다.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. 우포늪에서 송암여행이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